신약성경 백사십일 쪽에 있네요. 백사십일 쪽쯤에 있습니다. 자, 우리 같이 볼까요? 자, 다 찾으셨으면 아멘. 자, 우리 영접하는 자부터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우리가 좀 화이팅을 해야 돼. 그래서 전도사님이 아멘을 여러 번 시켰어요. 자, 성경책은 펴놓으시고 또 봐야 되니까 성경책 펴놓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 이게 누구일까? 하나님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 어, 나, 나일 것 같죠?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나눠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이 그림이 뭘까요? 닭이죠, 닭. 자, 닭의 <laughs> 치킨이에요. 맞아요, 치킨도 맞아요. 자, 그러면 치킨의 새끼는 뭘까요? 어? 어, 뭐예요? 병아리지, 병아리. 어, 여러분, 병아리는 커서 뭐가 될까요? 어, 병아리는 커서 달걀이 돼요? <laughs> 어, 병아리는 커서 닭이 되죠? 자, 전도사님이 얼마 전에 집에서 병아리를 부화를 시켰어요. 어, 부화기에다 부화를 시켜보니까 병아리가요, 정말요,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데 누구를 닮아갈까? 날 닮아? 어. <laughs> 병아리가 하나님을 닮아? 어. 병아리가 누구를 닮아갔을까? 어, 닭을 닮아가죠. 자, 그러면 고양이 새끼는 누구를 닮을까요? 음, 고양이를 닮지. 그럼 호랑이 새끼는 누구를 닮을까요? 어, 호랑이를 닮겠지? 너희들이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나는 정답을 말할 거야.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누굴 닮았어? 어? 엄마, 아빠, 어, 할머니, 할아버지 막 다 나오죠? 원숭이도 나오는데 원숭이는 빼고. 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비 오는데 전도사님이 아멘을 많이 해서 그런가 기분이 갑자기 좋아진 것 같아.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옆 친구 보세요. 옆 친구. 옆 친구 얼굴 봐봐. 이 옆 친구 얼굴은 누구를 닮았을까? 아, 어, 엄마 아빠를 닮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 여기 보세요. 그럼 어, 우리의 이 겉모습은 엄마 아빠를 닮았어. 나를 낳아주신 엄마 아빠를 닮았어. 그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은 누구를 닮았을까?
어, 누구를 닮았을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따라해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뭐라고? 하나님 뭐라고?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를 닮았대. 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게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서 사람 만들었기 때문에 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예요. 오늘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우리 친구들이 그걸 꼭 기억하고 가야 돼. 자, 따라해 봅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 그게 누구라는 거예요? 어, 나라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다시 봐보세요. 얼른 성경책 보세요. 거기 보면 하나님이 누구를 아들이라 그랬냐 써있어. 자, 맨 처음에 뭐로 시작하냐면은 영접하는 자 이렇게 시작하지. 어, 영접하는 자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영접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전도사님이 한번 설명해 주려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 집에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이 오신대. 그럼 어떻게? 가정 방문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오실 때 우리 친구들 집에서 뭘 준비할까요? 일단 청소를 하지요. 어, 일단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내 방, 방도 딱 정리해 놓고 교장 선생님이 오실 준비를 하잖아. 그러면 교장 선생님이 띵동 하고 벨을 누르면 어떻게 해요? 얘들아, 오늘 우리 친구들이 너무 기분이 좋아졌어. 쉿. 띵동 하면은 교장 선생님 들어오지 마세요. <laughs> 오지 마세요. 이래요? 어. 띵동 하면 엄마가 문을 열어주시잖아. 어. 여러분은 안 열어주고 싶을지 몰라도 엄마는 문을 열어준다고. 이렇게 문을 열고 집으로 초대하는 거를 영접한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오늘 성경 말씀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니까 따라해 볼게요. 영접하는 자. 근데 누구를 영접하냐? 여기가 중요한 거야. 땡? 엄마 아니에요. 엄마 아빠 아니에요. 누구를 영접할까? 하나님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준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그러니까 자녀가 되려면은 영접을 해야 돼. 누구를 영접하면 될까? 어? 와, 여기까지 힌트를 줬는데도 못 맞춘단 말이야. 초등부가. 너무한다, 너무해. 자, 따라해 봅시다. 따라해 봅시다. 예수님. 음. 하나님이 예수님을 마음에 초대한 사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 삼겠다고 오늘 성경 말씀에 약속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이렇게 초등 이 부 예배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은, 이 친구들 중에 혹시 오늘 처음 나온 친구 외에 나 예수님 몰라요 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어. 다 예수님 알아요. 예수님 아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그러면 너 마음에 지금 예수님 계시니? 너 마음에 예수님 지금 오셨니? 모셔드렸니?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친구들이 예 하는 친구도 있지만 아니요 하는 친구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오늘 말씀이 앞으로 배울 한 달, 두 달 동안 배울 말씀 중에 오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기드온이 만약에 끝까지 자기가 작은 자라고 생각했으면 하나님이 부르신 그런 큰 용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기드온이 만약에 자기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것처럼 큰 용사라는 사실을 믿지 않고 몰랐다면 큰 용사는 될 수 없었을 거야. 만약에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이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 나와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인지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예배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아주 쉬운 말씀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 어, 의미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기도 해요. 그래서 잘 듣고 마음속에 기억해야 돼. 자, 하나님이 누구를 하나님의 자녀 삼겠다 그랬어요? 마음에 누구를 모신 사람? 예수님을 모신 사람만 하나님의 자녀로 삼겠다고 했어. 그런데 중요한 건요, 여기 우리 친구들이 엄마를 따라왔든 친구를 따라왔든 어떤 이유로 이 자리에 왔든 여기 와 있는 친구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이 불러서 여기 와 계신 거예요. 그냥 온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 전도사님, 저는 아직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혹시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아, 예수님을 모시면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구나. 나도 하나님의 딸이 될 수 있구나. 이거를 오늘 확실히 아는 게 중요해요. 자, 어, 그거를 알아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너무 많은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다 가질 수 있는 거야. 응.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았는지 어, 어떻게 알 수 있냐. 시편 이 편 칠 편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를 낳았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따라해볼게요. 너는 내 아들이야. 근데요, 어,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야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왜 나를 낳았다 그랬을까? 하나님이 병원 가서 나를 낳았을까? 그건 아니죠. 왜 하나님이 나를 낳았다 그랬을까?
어, 하나님이 왜 나를 낳았다 그랬냐 하면요, 우리 친구들이 여기 지금 자리에 막 앉아 있는데 어, 한 친구도 그냥 온 친구는 없다 그랬죠? 누가 불러줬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불러주셨다 그랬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불렀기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지, 그냥 지나갔다 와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아까 십이 절 읽었죠? 십삼 절을 한번 봐보세요. 십삼 절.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 한번 보세요. 자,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거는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래요. 십삼 절에 보니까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전도사님이 여러 번에 걸쳐서 우리 친구들한테 항상 얘기해 주는 건데, 내가 아, 나 예수님 믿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예수님 믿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우리 엄마가 교회 다니니까 저 예수님 믿은 거예요. 저 친구가 전도했으니까 저 예수님 믿은 거예요. 나 친구 따라왔어요. 이렇게 해서 예수님 믿은 게 물론 겉으로 보일 때는 그럴 수 있지만 그 부모님을 통해서, 친구를 통해서, 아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오게 된 것이 누가 불러서 된 거다? 하나님이 부르신 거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 중에 하나님이 안 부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어. 자, 옆 친구한테 얘기해 주세요. 너 하나님이 불러서 여기 온 거야. 빨리 얘기해 주세요. 어. 너 오늘 하나님이 불러서 오늘도 예배드리러 나온 거야. 어. 얘기해 주세요. 어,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낳았다 그런 거야. 내가 너를 불렀으니까. 그렇죠. 어. 근데 우리 친구들 중에 아직도 여기 와서 아까 전도사님 얘기한 것처럼 어, 전도사님 근데 저는요 하나님의 아들인지 딸인지 저 스스로 잘 아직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마음에 와 계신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전도사님이 한 가지 더 이야기해 줄게. 자, 따라해 봅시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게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자, 우리 친구들 아까 병아리는 크면 뭐가 된다 그랬지?
음, 치킨이 된다 그랬지? 그러면 고양, 새끼 고양이는 크면 고양이가 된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크면은 겉모습이요, 엄마도 닮아가고 아빠도 닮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우리 친구들의 영혼은 자라면 자랄수록 누굴 닮아야 돼? 하나님을 닮아야 돼. 왜냐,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모르면, 모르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그러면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자녀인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없어요. 어, 하나님을 닮아가는 방법이 오늘 로마서 이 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면 된대. 이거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자, 하나님의 영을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두 글자로 바꾸면 뭐냐면은 따라해볼게요. 성령. 우리가 성령님이라고 얘기하는, 성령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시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느냐 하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그랬죠. 한번 손 들어볼까? 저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고 싶어요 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볼까? 음, 오랜만에 전도사님이 한번. 자, 손 내리고. 그럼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는 대부분의 많은 친구들이 다 예수님 믿고 싶어서 여기 와 있는 거야. 그지요? 근데 왜 이렇게 집중을 안 하나 몰라? 자, 전도사님 봐주세요. 응. 오늘 비가 오고 우리 친구들이 조금 분주한 가운데 있지만 오늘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라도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자, 전도사님 보시고, 어, 그러면 나는 예수님 믿고 어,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그럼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닮을 수 있냐 하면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잖아요. 여러분 마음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하고 행동할 때 내 마음대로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내가 말하고 행동할 때 나는 내 마음속에 계시는 누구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어, 예수님과 함께 생각하고 선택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 예배 시간에도 어떤 친구는 끝까지 막 장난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는 마음속에 물어봐야 되는 거야. 예수님, 예배 시간에 제가 이렇게 장난치는 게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그 마음에 드실까요? 응? 마음에 드실까? 안 드시겠죠? 그럼 여기서 중요해. 그 예수님은 예배 시간에 장난치는 거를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해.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할까? 계속 장난을 치겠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닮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처음에 할 때는 어렵죠. 쉽지 않아요. 그런데 자꾸 자꾸 성령님을 따라서 예수님이랑 같이 결정하다 보면은 처음엔 어렵지만 자꾸 자꾸 한 번 한 번씩 결정을 할 때마다 더 쉽게 예수님을 따라서 결정하고 행동하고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드온이 지난주에 자기가 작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큰 용사라고 불렀을 때 그거를 믿고 선택해서 결국 전쟁까지 나갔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도 생각한 대로 내 마음대로 결정하지 않고 예수님이랑 어, 물어보고 어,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걸 더 좋아하실까? 그걸 결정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한 발짝 한 발짝씩 하나님을 닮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네가 내 아들인지 어떻게 아냐고? 나를 닮아야지, 내 아들이면은. 그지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누굴 닮아야 돼요? 하나님 닮아야죠. 어. 만약에 왕이 있어요. 왕이 아들을 낳으면 누구예요? 왕자잖아, 왕자. 이 왕자는 태어날 때부터 왕의 모든 그 권한을 다 상속받죠. 다 가지고 태어나죠. 근데 이 왕자가 자기가 왕자인데 왕자인지도 모르고 어, 다른 사람들이랑 똑같이 막 그렇게 산다면 아버지 되는 왕이 어떻겠어요, 마음이? 어? 아니, 너 왜 그래? 너는 왕자인데 너는 왕자답게 살아야지. 그러시지 않겠어요? 왕이 그러지 않겠어요? 어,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데 전혀 그거를 모르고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다, 아무래도. 음. 전혀 이렇게 모르고 끝까지, 그지? 어. 그러면 하나님이 참 속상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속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꼭 생각해야 돼. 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을 때는 너 그냥 왔다가 그냥 가. 그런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이 비 오는 날 여기까지 왔을 때 우리 친구들이 꼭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오늘 기억하고 가기를 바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면 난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닮아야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먹고, 아, 그러면 나는 성령님을 따라서 예수님이랑 같이 그렇게 행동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오늘 꼭 알고 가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음. 자, 어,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배우면서 표정들을 보니까 어, 전도사님 너무 어려워요 이런 표정이에요. <laughs> 어려워요? 응? 어려워요? 음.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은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얘기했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쓰실 때는 제일 먼저 그 사람의 생각을 쓰신다고 배웠어요. 맞아요? 어. 생각이 바뀌어야 그 사람이 바뀔 수 있어요. 음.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나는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 사람이구나. 오늘 이렇게 알았으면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지금부터. 아, 나는 내가 그동안 못했던 거 다 잊어버려도 돼요. 지금 말씀을 들은 지금부터 말씀을 들은 지금부터 어떻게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고 누구와 함께 생각하고 결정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기드온처럼 될 수도 있고 다니엘처럼 될 수도 있고 더 훌륭하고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 왕자가 거지처럼 산다면은 굉장히 왕의 입장에서는 속상할 거예요. 음, 속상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다 자녀 삼으려고 여기 불러주셨는데 한 친구도 한 친구라도 하나님을 닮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복하게 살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무척 속상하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자, 따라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딸이야. 자, 이제 옆 친구한테 얘기해 줘야지. 자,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딸이야. 어, 우리 예, 그렇게 고백하고 다짐하고 오늘 이제 분반 공부 가서 선생님이랑 그렇게 우리가 생각한 대로 결정하고 행동하면 되는 거야. 자, 잘할 수 있는 친구들만 다 같이 아멘. 아멘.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처럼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살기를 바라신다고 이 시간 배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귀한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을 따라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닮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